네, 이어서 슬라이드 삼 번 텍스트 동영상 슬라이드 해보겠습니다. 삼 번 슬라이드의 제목은요, 지진의 원리 및 분류입니다. 자, 그리고 바로 텍스트 입력해 보겠습니다. 자, 입력하시고요. 엔터 치신 다음에 수준이 좀 낮습니다. 예, 그래서 탭키를 입력하시고 예, 나머지 문장을 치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쭉 다 치실 때는요, 엔터를 치시면 안 되죠. 이 지진이란이라는 한글에서는요, 지금 앞에 글머리가 있습니다. 글머리를 기준으로 엔터를 치시는 겁니다. 그래서 영문은요, 제목과 내용에서는 엔터를 한 번만 치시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나서 입력을 다 하셨으면요, 자, 첫 번째 제목 문단입니다. 제목 문단은요, 제목을 드래그해서, 자, 굴림 이십사 포인트, 굵게, 그리고 줄간격은 일 점 오를 줍니다. 그리고 모양이 다르죠? 모양은요, 여기 있습니다. 자, 다음 내용 문단입니다. 내용 문단은요, 모양이 여기 있네요. 별표, 글머리, 기호. 그리고 굴림 이십, 굴림 이십. 마찬가지로 줄간격은요, 일 점 오 줄입니다. 자, 그리고 이렇게 입력하신 것은 높이를 약간 줄여주시고요. 살짝 위로 올려주셔도 좋습니다. 이것을 그대로 컨트롤 쉬프트 키 눌러서 아래의 글상자를 복사해 주시고요. 자, 영어는 지워주시고 한글로 입력합니다. 지진이란. 자, 그리고 아래에 영문 입력하신 거 드래그 하시고요. 또 그대로 입력합니다. 저는 예, 타자 치는데 시간이 좀 걸리기 때문에 예, 미리 쓴 내용을 복사해 왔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지금 저희가 한 것은 이미 영문에서 다 적용을 했기 때문에 이 문단의 서식, 글꼴 서식은 따로 줄 필요는 없습니다. 두 번째 한글을 할 때는요. 그리고 나서 이제 영문 같은 경우는요, 여기 earthquake에서 조금 너비를 줄여주십니다. 그리고 세부 조건 보겠습니다. 동영상을 삽입합니다. 삽입, 비디오에 있는 예, 동영상은 내 문서 아이티큐 픽처에 있는 동영상 더블 클릭해서 가져오시고요. 크기를 많이 작게 줄여줍니다. 그리고 위치에 맞게끔 배치시켜 주시고요. 자, 이렇게 갖고 온 비디오 파일은요, 자동 실행과 반복 재생 설정을 줘야 됩니다. 재생에 가시면 있습니다. 반복 재생 체크하시고요. 클릭할 때 보시면은 자동 실행이라고 있습니다. 클릭. 네, 여기까지가 슬라이드 삼 번이었습니다.